너 뺏어 먹으면 안 돼. 너 니 거 먹어. 먹어, 메리. 복만이 먹어. 어, 이 새. 야. 씨, 너 살려고 혼나려고, 씨.
미안해, 미안해서 바로 배 뺏어간 거야.
아니. 너 그러면 안 돼. 왜 빼, 빼서 네가 양아치야? 복만이 먹은 거 내 뺏어 먹어. 네 거 있잖아, 저기. 저기 있잖아. 아빠한테 으르는 거는 거야, 그런다고? 한 대 악지? 너 이러면 안 돼, 예쁜 사람이. 양아치 행동하면 안 돼. 네 건 네 거 먹어. 아빠가 저거 줬잖아, 하나. 복만이는 왜 저기, 니 와서 먹다가 복만이 거 뺏어 먹어? 그런 행동 안 돼. 알았어? 아빠한테 으름거려, 이러면 예쁜, 내가 예쁜, 예쁜 귀염둥이. 그러면 안 돼. 아빠한테 미안해서 바로 이런 거야? 그래, 에이, 이뻐라. 그래, 그러면 안 돼.